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돌아온 나이든 아빠입니다. 아, 오늘 오랜만에 출근했고요. 십이월 육일 금요일입니다. 네, 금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육 분. 집에서 대기하는데 바로 첫 콜 떠가지고 지금 손님한테 가고 있고요. 첫 번째 목적지는 용산동 들어갑니다. 어, 오늘 불금이고 오랜만에 출근한 만큼 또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조금 있다가 용산동 가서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. 첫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여기 용산동에 들어왔습니다. 어, 지금 시간이 일곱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고요. 음, 퇴근 시간이기도 하고 경부고속도로에 또 사고가 나서, 예, 차가 좀 많이 막혀가지고 이제 도착했습니다. 그동안 다들 잘들 지내셨죠? 예, 너무 오랜만에 뵙는 거라서 반갑습니다. 어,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좀 본업에 많이 바빠가지고 본업에 좀 집중하느라고 좀 이, 평일에 일을 못했고요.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라서 오래간만에 이렇게 출근했습니다. 오늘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랜만에 출근해가지고 감이 다 죽었을 텐데 어디로 가야 되죠? 보이시죠? 예, 블루입니다. 블루. 지금 프로 단독 배정권이 한 장밖에 없습니다. 한 장 날리는 순간, 예, 이제 지옥을 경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뭐 카카오든 티맵이든 뭐 시민콜이든 뭐 주는 대로 타겠습니다. 예, 오늘은 가릴 처지가 아니기 때문에 예, 밑바닥에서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은 건강검진이 예약돼 있어가지고 내일은 아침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살짝 긴장됩니다. 예. 사실 저도 이렇게 건강에는 좀 자신이 없어서 뭐 제가 아마 여러 차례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저도 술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 가지고, 예, 어, 참고로 담배는 끊었습니다. 예, 끊은 지 한 오 년? 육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예, 근데 뭐 담배를 피울 때도 그렇게 막 헤비 스모커는 아니어가지고 저는 보통 한 하루에 한 반갑 정도? 예, 예, 술 마시면 좀 더 많이 피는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담배는 끊었습니다. 예, 예, 끊으니까 좋긴 좋더라고요. 또 아기를 위한 것도 있었고. 예. 근데 술은 못 끊을 것 같습니다. 그건 좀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쇼핑월드 인근에 왔습니다. 아직 콜이 뜨기에는 조금 이른 시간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여기서 한번 비벼보겠습니다. 기사님은 예, 좀 계시네요. 어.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칠곡 들어갑니다. 이곡동에서 칠곡 들어갑니다. 아, 가게에서 부르셔가지고 일단 그쪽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아마 이동하는 데는 뭐 그렇게 오래는 안 걸릴 것 같은데 일단 쇼핑월드를 최대한 오늘은 주는 대로 최대한 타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금요일이니까 조금 목표를 좀 크게 갖고 오늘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두 번째 콜 갑니다. 칠곡으로 가자! 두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여기 읍내동인데 바로 앞이 그 삼성 칠곡 홈플러스죠. 예, 홈플러스 앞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시간 여덟 시 이십삼 분. 아, 역시 칠곡 들어오면 마음이 편합니다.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오다 오면서 생각을 좀 했는데 오늘은 푸단을 한 번도 안 켜보고 일을 해볼까라는 생각도 들어요. 어차피 푸단 있지도 않고 푸단 없이 살 수 있을까? 아, 살 수는 있겠죠. 예. 오늘은 정말 콜을, 예, 웬만하면, 예, 가리지 않고 타도록 하겠습니다.
안 그래도 없는 콜인데 이것저것 따질 수가 없지 않습니까? 아, 그리고 지난번에 그 말씀드린 컨텐츠, 예, 다른 기사님의 일상을 한번 쫓아가려고 보려고 했던 거는, 어, <laughs> 아직 기사님들한테 연락 온 건 없어요. 예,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 볼까 합니다. 예, 뭐 중간중간에 있으시면, 예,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카카오 오픈 채팅방에 나이든 아빠 검색하면 저하고 언제든지 소통하실 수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많은 관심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아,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왜관 근처인데 어디 시골 같은데 일단 가보겠습니다. 뭐 어떻게 되겠죠? 세 번째 콜 갑니다. 칠곡군 기산면 뭐 이렇게 돼 있던데 어딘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가보겠습니다. 예, 왜관 근처인 것 같은데. 혹시 차, 아, 예, 어, 조, 조심히 좀 씻겠습니다. 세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와, 여기가 오, 칠곡군 기산면이라고 하는 곳이네요. 요 그 왜관에서 넘어가는 그 다리 고 쪽에 있는 곳입니다. 왜관역하고는 아마 그렇게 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들어올 때 보니까. 와, 시골 분위기 나고 좋네요. 근데 약간은 무섭습니다. 왜냐하면 뒤에 여자분이 계신데 저를 쳐다보더라고요. <laughs> 어쨌든 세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좀 지금 좀 많이 어둡습니다. 네, 조심히 나가겠습니다. 아, 왜관에 들어왔습니다. 근데 푸단이 없어요. 콜이 나한테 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왜관 간만에 들어왔으니까 어디든 가보겠습니다. 뭐라도 주겠죠 뭐. 아, 푸단 진짜 넘칠 때는 넘치는데 또 없을 때는 또 없는 게 푸단 아닙니까? 오늘도 왜관에서 살아나갈지 기차 타고 나갈지 어디로 갈지 저는 모르겠지만 일단 기대해 주십시오. 네 번째 콜 가자! 결국 기차를 타기로 했습니다. 하...
이게 지금 막기차거든요. 지금 철도 파업 때문에 지금 이게 마지막 기차라서 이거 타고 이제 나가야 됩니다. 어쩔 수 없죠. 대구까지는 한 십칠 분 정도면 가겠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가서 시내콜 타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열 시 삼십 분이니까 조금 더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외관은 실패.
를 동반한 고객께서는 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We are T S N L train number one thousand thirty departing for platform. 승차께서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The train in platform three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대구역에 도착합니다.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
대구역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시간 열 시 오십 분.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. 한 십팔 분 정도? 네. 아, 외관 도전은 실패입니다. 진짜 등급 안 좋으신 기사님들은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다시 한번 느끼지만 콜은 자신감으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어쨌든 빠르게 대구로 넘어왔습니다. 여기서 콜을 노려봐야 되겠죠? 어. 당분간 외관은 안 가는 걸로. 십이월 십사일 토요일 대경선 개통. 뚜벅이 기사님들은 진짜 큰 도움 되지 싶네요. 어. 평일 백 회, 휴일 구십육 회. 어, 요금도 괜찮습니다. 아, 대구 공기 좋습니다. 아, 확실히 대구라 콜이 많습니다. 아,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. 동구 대림동, 예, 동구 끝자락으로 가고요. 아, 지금 너무 어, 정신 없어가지고 일단 그거 잡았습니다. 예, 일단은 그쪽 방향으로 가서 나오다가 안 되면 퇴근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D. 어, 네, 대림동 가시는 손님. 아, 네. 아. 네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지금 시간 열두 시 삼 분. 여기가 대림동이죠. 예, 대구 한의대 한방병원이 생기고, 그리고 여기 이제 하양선, 예, 거기, 거기입니다. 예. 아, 요 손님께서 엄청 젠틀하시고 내년, 아, 다음 달에 결혼하신다고 하네요. 그래서 또 도란도란 재밌게 얘기 나누면서 왔고요. 아, 오늘 네 콜밖에 못 탔는데 그래도 뭐 일단은 좀 금액대가 다 괜찮은 것들 타가지고 일단 뭐 원래 목표했던 금액은 아닌데 그냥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예. 외관에서 따닥만 했어도 완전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, 아직도. 오늘은 폐기 좋게 시작했는데 폐기 좋게 망했네요. 역시 콜은 고르는 게 아닙니다. 콜은 선택받는 겁니다. 감히 내가 콜을 고르다니. 아, 사실 외관에 있었을 때 아까 녹화가 안 됐는데 만 칠천육백 원짜리 콜이 있었어요. 아, 근데 평리동 가는 거라 가지고 어, 안 잡았는데, 예, 그거라도 잡고 나올 걸 그랬나 봐요. 사실 맞는 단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예. 그래서 운전을 거의 삼십 분에서 사십 분 가까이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거를 놓치고 나서부터는 이제 안 들어오니까 콜이. 예. 예, 어쩔 수 없죠. 예. 오늘 또 배웠습니다. 꾸준히 타야 되고 그래도 등급이 조금은 있어야지, 예, 그런 외-, 외곽지에서도 좀 콜을 노려볼 수 있지 않나, 예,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뭐 또 뭐 어쨌든 기차 타고 잘 나온 것 같아요. 예, 거기 계속 있었으면 지금까지도 아마 있었을 것 같아요. 이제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오늘 하루도 너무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. 아, 오래간만에 아마 영상이 올라가는 거라서 조금 또 감을 잃어가지고 좀 미숙했을 수도 있고, 뭐 늘 최선을 다해서 찍고 있지만, 예, 부족한 영상이지만 늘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일단은 내일 건강검진을 잘 받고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